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마진 행정사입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하죠. <laughs> 제 마음 같기도 하고요. 최근에 E-7-4 비자의 1분기 신청이 끝났잖아요. 예, 그래서 20일부터 원래는 23일 목요일까지 4일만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강의해드린 것처럼 회사에 F299이나 F27 비자가 있더라도 그 사람들은 전문 인력으로 보지 않겠다. 그래서 F4나 F5, F6처럼 같이 보겠다. 그 부분들 해서 순전히 E-7-4 비자 근로자의 숫자만 가지고 내국인 대비해서 신청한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네. 오늘 강의는 그 강의는 아니고 이제 E-7-4 비자를 가지고 계신 외국인이 근무처를 변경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회사에 3년 정도 일하고 있는 친구였는데 최근에 좀 다쳤어요. 그래서 다쳐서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좀 두려움도 있고 또 계속 회사에서 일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어서 이제 저한테 문의를 준 게, E-7-4 비자는 원칙적으로 아시겠지만 E-9 비자 근로자는 처음에 3년 받을 때 3년 받을 때 세 번을 이제 본인이 변경할 수 있고, 1년 10개월 받았을 때 두 번 해서 총 5번을 4년 10개월 동안 이제 회사를 옮길 수가 있는데, E-7-4 비자로 변경하는 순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회사 일을 근무처를 변경하는 게 정말 쉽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어떤 경우 때문에 회사를 옮겨야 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이게 조금 문제가 됐던 사항이 있습니다. E-9 비자 근로자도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처음에 3년 기간 동안 세 번에 옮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고용주, 사장님 입장에서는 계속 근무하기를 원하지만 외국인 입장에서는 종교적인 이유, 또 뭐 생활적인 이유, 또는 뭐 위험에 노출되는 도가 높다, 이런 이유로 이제 회사를 옮겼잖아요. 근데 E-7-4 비자로 변경하면서 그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E7 비자 근로자가 E-7-4 비자 근로자가 회사를 이제 이전하는 경우, 근무처를 변경하는 경우에 관련돼서 몇 가지 사례를 좀 드릴게요. 첫 번째로 근로계약이 끝나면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근로계약이 끝난다는 거는 내가 4월 1일부터 다음해 연도 2024년 3월 31일까지를 근무를 하기로 했다. 그러면 3월 31일이 끝나는 날, 그 다음 날인 4월 1일 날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구직 신청으로 D10 비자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뭐냐? 처음에 E-7-4 비자를 변경할 때 회사의 근로계약서와 외국인 근로자의 체류기간 만료일이 같은 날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체류기간이 끝나는 날이 실제로 근로기간 저녁 6시까지가 근로기간이기 때문에 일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당 보는 게 아니고 하루하루를 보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고 그 다음 날 근무처 변경을 하든지 아니면 구직 신청을 위한 D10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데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근로계약서상에 끝나는 날짜와 외국인 등록증상의 비자가 끝나는 날짜가 동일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더 1년을 가야 돼요. 자, 처음에 1년은 같은 연도를 줄 거고요. 같은 기간을 줍니다. 근로계약서상. 다만 2년 차를 하게 되면 13개월 정도를 부여합니다. 그 얘기는 근로계약이 끝나는 날 플러스 1개월을 더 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 회사를 그만두는 경우에는 한 달 전에 통보를 주는 경우가 돼야 되고요. 근로계약이 끝나는 그 다음 날부터 15일 이내에 회사에서는 여러분들이 나가면 출입국에 신고를 하게 돼 있거든요. 의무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먼저 예약을 해서 15일 이내에 계약이 끝나는 날 그 다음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출입국에 예약을 하시고 D10 비자를 변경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D10에서 한 달 정도 걸리지만 그렇더라도 구직 활동을 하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3개월 주기 때문에 문제가 없게끔 이제 여러분들 근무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회사가 이제 경영상의 이유 때문에 외국인 근로자를 내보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한국인 근로자를 보내게 되면 외국인 근로자 E-9 비자로 채용할 수 있는 숫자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선은 외국인 근로자를 먼저 이제 사직을, 퇴직을 하게끔 얘기를 하는데, 이 경우 경영상의 이유로 이제 회사를 그만두는 경우, 다만 그 그만두는 기간이 근로계약이 아직 남아있는데 회사가 경영상의 이유로 다른 곳에 가면 안 되겠니? 라고 얘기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적 동의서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적 동의서를 받고 나서 release letter라고 하는데 이적 동의서를 받고 나서 이제 그날 이후로 이제 만료 날이 예를 들면 이제 그만두는 날이 3월 30일이다 그러면 4월 초 정도 미리 예약을 해서 근무처 변경 신고, 이미 회사를 구해졌으면 근무처 변경 신고를 하든지. 근무처 변경 신고는 신고라는 게 아닙니다. 허가입니다. E-7-4 비자는 반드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말은 신고지만 허가를 다시 받아야 되고 52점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의 경우가 한 가지가 있는데 마지막의 경우는 근로계약 기간이 남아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근로계약이 끝나지도 않았고 또 근로기간이 남아 있는데 회사가 경영상의 이유 또는 뭐 휴업이나 폐업을 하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다른 회사 가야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특별한 사유 없이 그 부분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회사를 옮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E-7-4 비자 가지고 있는데 계약 기간이 7개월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내가 다른 회사를 가고 싶다. 갈 수 있을까요? 이론상으로는 E-9 비자하고 동일하게 이적 동의서, release letter를 받으면 회사를 그만둘 수 있고 그러면은 미리 출입국에 방문 예약을 해서 제가 그만두는 날 그 다음 날 이후로 예약을 빨리 잡아서 구직 비자인 D10 또는 이미 회사가 구해진 경우에는 바로 E7으로 근무처 변경 허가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근무처 변경을 할 때 신고 의무라고 그랬지만 실제로 E-7-4 근무처 변경을 할 때 허가를 받아야 되는 분들이 계세요. E-7-4 비자, E-7-3 비자, E-7-2 비자 중에 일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E-7-4 비자는 반드시 반드시 그 E-7-4 비자 변경 신청하고 동일한 서류를 준비해서 제출해야 되고 다만 이전에 이미 제출했던 해외에서 들어오는 서류, 학위 서류, 그 다음에 그런 서류들은 복사본만 제출해도 되지만 나머지 서류는 새로운 서류를 다 준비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근무기간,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내 스스로 회사를 옮기려고 하는 경우에는, 근무처 변경을 하는 경우에는, 또는 내가 구직 활동을 하기 위해서 D10-1 비자로 3개월을 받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이제 현 회사 사장님의 release letter, 그러니까 이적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이적 동의서가 없으면 아예 어떻게 회사를 옮기거나 D10 비자로 변경할 수 없고요. 다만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 있는데 이 사항들은 반드시 알으셔야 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적 동의서가 있더라도 E-7-4 비자를 받고 나서 중간에 회사를 나가는 경우를 일부 출입국에서는 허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면 이 출입국에서는 E-7-4 비자를 이제 근무처를 변경할 때, 회사 그만두고 싶을 때 그 근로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회사의 이적 동의서만으로도 옮길 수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원칙은 가능하지만 출입국 사무소마다 약간씩의 양식이 다르고요. 또 임의적으로 이 회사를 E-7-4 비자 바꾸고 나가고 다른 사람이 들어오고 그렇게 편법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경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제 강화됐다. 그 부분을 확인하시고 반드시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 출입국 관리사무소 가셔서 한번 꼭 상담을 해보시고 1345 전화해도 똑같습니다. 됩니다, 됩니다 하는데 안 됩니다. 그래서 출입국관리사무소 가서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근무처 변경 또는 D10 1 구직비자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지금 7,200명 가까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정말로 4월 달까지는 8,000명을 만들 수 있게끔, 그리고 올해 10,000명을 만들 수 있게끔 여러분들 많이 친구분들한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유튜브 채널은 무료잖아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걸 제공해드리고 또 질문사항들 주시면 그거 가지고 또 영상을 만들잖아요. 여러분들 구독 굉장히 필요합니다. 꼭 올해 10,000명을 넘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을 주십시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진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